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. 오늘 공포게임은 로블록스에서 오징어 게임 2가 나왔다고 합니다. 이거 새우게임인 건 아마 뭐 표절 논란 뭐 그런 것 때문에 새우게임이라 돼 있는 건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로블록스에서 압도적 랭킹 1위입니다. 팬티 업데, 아 펜타구나, 죄송합니다. 5개의 미니게임 완료하고 결승선을 넘으려면 상대팀과 레이스하세요. 최대 75명이서 하는 게임이더라고요. 우리 시청자 75명이서 한번 해볼까요? 와, 야, 간지난다. 이거 뭐야. 야, 너무 비싼데? 밀리언? 아, 이런 거 하나 사면 나쁘지 않은데. 누구세요? 이 사람 어떻게 들어온 거야? 링크 하나하나 쳐서 들어왔다고? 그 정도 노력이면 아, 뭐야! 이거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? 야야, 선착순이다, 선착순! 야야야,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! 이제 빨리 들어와야 됩니다! 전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! 들어와 들어와! 어? 야, 이게 로블록스? 뭐야? 에? 이게 로블록스라고? 아, 야, 로블록스 어디까지 발전하려고 그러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왼쪽 끝에서 가야겠다. 왼쪽 끝에서 가야 돼. 안전하게, 안전하게 해야 돼. 안전하게 해야 돼. 아! 어, 방금 얘 움직였어요! 영희씨! 111번! 111번 움직였습니다! 아, 진짜 봤는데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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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! 아! 아! 움직여 마세요! 움직이지 마! 야, 이거 가지고. 그린 라이트! 아, 누가 나 민 거야! 뭐야! 아, 야, 밀지 마! 어, 방금 뭐야, 누구야? 어떤 예의 없는 놈이. 아, 밀기키가 있어? 야, 오면 밀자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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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, 밀지 마, 밀지 마! 아, 밀지 마, 밀지 마! 아, 제발, 제발! 미쳤나, 이것들이! 힘 합쳐야 돼, 우리! 아, 이거 나만 밀잖아, 이거 다들. 이거 어떻게 미는 거야? 뭔 키야? 야, 10명 죽었다. 와, 상금 쌓이는 거 봐. 야, 이렇게 잘 만들어도 되는 거야, 이거 봐. 와, 뭐였지, 이게? 아, 팀게임이잖아! 아, 이것들이랑 해야 돼? 우산? 뭐야, 달고나야? 알겠다. 이거 왜 달라? 오징어 게임 2에선 이거 안 나와, 없잖아, 원래 이런 거. 아, 오바야. 어디 기준으로 파야 되는 거야? 아, 이렇게?
아, 제발. 내 앞에서 꺼져! 누구야! 발 치워! 아, 제발요! 아, 비켜! 아, 비키라고 했다! 나 진짜 두 번만 안 해? 집중 안 돼, 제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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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산 좀 빡셈. 시간 20초. 20초 괜찮아. 여유로워, 여유로워. 20초 시간 괜찮아. 시간 보지마, 시간 보지마. 잠시만, 잠시만. 아, 됐다! <laughs> 너무 무서웠어요, 선생님들. 몇 명 남은 거야? 야, 여기서 한 명밖에 안 죽었다고? 아씨. 야야야, 큰일 났다. 이거 빨간불이다. 우리끼리 싸울 수 있다. 이거 죽이는 거다. 야, 구석 어디 숨어야 돼. 제발, 제발, 제발. 다들 죽을 겁니다. 전 이 게임을 해봤어요. 야, 위에 어떻게 올라가? 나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 잠깐만, 야, 나 누가 나 때려. 아, 칼 들고 있는 거구나. 아씨. 아, 죽을 뻔했다, 씨. 야, 오징어 게임 1이랑 2랑 좀 섞인 듯한 느낌이네. 오히려 재밌네? 설마 팀전 아니죠? 아씨, 망했다. 개인전인 것 같기도 하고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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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떻게 하는 거야? 딱지! One kill. 다음. 비석치기? 아, 저 파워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 거지? 중간?
조금 더 세게? 나이스. 아, 시간 여유로워, 시간 여유로워. 괜찮아. 천천히 해. 공기! 아, 나 공기 실제로도 못해요. 어떡하는 거야? 뭔 말이야! 아, 이렇게. 망했다. 아! 아! 저 나이가 많아요, 저 선생님! 저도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됐다! 긴장 풀어, 긴장 풀고 해. 1분 30초. 괜찮아, 나 시간 많아. 딱 중간! 어떤데? 됐잖아요, 됐잖아요, 선생님. 됐죠? 나이스, 나이스. 제기차기? 아씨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초록불 때. 아, 너무 빨랐다! 생각보다 천천히 해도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야, 좀 방해 좀 하자. 이거 들어가면 끝이거든요? 방해해야 돼. 한 명이라 죽여야 돼. 님들 애들 뭐야, 뭐야, 뭐야! 방해해! 그 앞에서 깔짝거리면 못함. 될 것도 안 돼. 됐다. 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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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해! 방해해! 나이스! 견제 나이스! 한 명 죽었다! 아, 이거 불리한데, 진짜. 이거 어떡하지? 오이씨, 오이씨! 오이씨! 오이씨 같이 해! 뭉쳐야 돼, 우리! 망했다, 야, 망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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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판이다! 안돼, 나가! 꺼져! 안 나가? 같이 죽어? 같이 죽든가 같이 죽어 그러면은! 아, 죽기 싫어요! 안돼! 아, 싫어. 손해잖아! 이 게임 한 판에 얼마 79로벅. 아, 오반데? 아, 야, 뭐야, 숙련된 플레이어 뭐야? 아, 보여요? 뭐가 보이나봐. 오른쪽이 길이에요. 근데 오른쪽이 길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보여요. 나도 보이는 것 같기도? 그 다음에 숙련된님 알려줘. 이 숙련된 플레이어 따라가야 돼. 보이는 게 있나봐. 나이스. 왼쪽.
그 다음엔요? 오른쪽. 야, 다 살 수 있어. 이거 우리 다 살 수 있어. 이제 없다고? 아, 오른쪽임, 오른쪽임. 가자, 가자. 오른쪽 보여줘. 아샤! 잘못 눌렀어! 아! 지금 하지 말자. 지금 이거 어차피 저 지금 해봤자 재물밖에 안 돼요. 이거 지금 부활하면 안 되는 게 이 뒤에 유리를 몰라. 야, 근데 이거 생존자 많겠다. Left <laughs> 왼쪽 100%. 야, 오른쪽이잖아. 방금 왼쪽 100% 누구야?
오케이.
구라 나이스. <laughs> 아, 사람을 그렇게 쉽게 믿으면 되나? 에? 그 다음 뭐였지? 뭐야? 어? 줄다리기? 오반데? 제발. 얘들아, 제발 진짜 진짜 이거 집중해. 미안하다 얘들아. 난 망했다. 제발 오이씨! 나 이 정도면 나 많이 해줬잖아. 아, 미안해 팀원들. 나 왜 이렇게 못하니? 어, 잘해주는데? 야, 다 죽다. 죽는다, 죽는다.
야오냐님 슈퍼챗 1,000원 감사합니다.
나이스! 컷! 다 죽였어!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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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지? 어? 설마 첫 번째 게임부터. 아씨, 이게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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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뭔데? 아, 우리끼리 싸우는 거야!
원 감사합니다.
아, 줄다리기 줄다리기 얘들아!
일보사.
아, 자, 싸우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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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멈춰! 얼음! 어떻게 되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얘들아 싸우지마 싸우지마! 싸우지 말자면서 패는 중. 야, 왜 아무도 안 죽어? 죽는 게 죽긴 하는 거야? 뭐야 이게? 벗어나면 안 되는 건가 여기서? 오, 야, 한 명 죽었네? 오, 야, 한 명 죽었어! 야, 슬슬 죽나봐 피가. 오케이 오케이. 한 대씩 때리는 중. 짤딜 짤딜. 한 대씩 때려야 돼, 한 대씩. 한 대 맞았다.
오케이, 얘 개피다. 난 오면 팰 수밖에 없어. 난 말했어. 난 오면 야, 얘 죽여야 돼. 나이스, 죽였다!
손흥민님 슈퍼챗 2,000원 감사합니다.
끝!
와.
아니, 어? 나 왜 죽음? 아, 피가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긴다고? 아. 과연 여러분들이 456억을 받으면 어떤 걸 할지 댓글에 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